이번 주에 이번 주에
자, 일단 질문 있으면 번호를 얘기하세요.
육십일.
됐어? 어, 몇 번?
육십일.
육십일 번?
육십이.
네? 육십이? 잠깐만, 왜 이거 어디다 놨지? 육십일, 육십이,
칠십일.
또 육십이, 육십일, 칠십일, 육십오,
칠십이. 육십오. 칠십이.
이? 왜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있지?
팔십.
팔십,
팔십구.
구, 팔십일.
팔십일.
됐어? 몇 번까지였어?
백 번까지.
백 번?
백 번.
백 번?
백 번까지 있다고요.
아, 이건 아니, 아니고. 자, 앞에 육십일 보시면, 음, 일단 우리가 이제 극한은 무한대분의 무한대 극한밖에 없다 그랬으니까, 자, 앞에서 이제 예, A가 큰지 십육이 큰지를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A가 십육 이상이면 얘는 루트, 아니, 십육보다 크면 루트 에이엔이고 얘는 사엔이야. 그럼 얘는 사보다 크지? 루트 A가. 그래서 발산해서 안 돼. 그럼 이제 A가 만약에 예, 십육이면, 십육이면은 얘는 어, 루트 이 사의 n승 빼기 사의 n승이니까 사의 n승으로 이렇게 묶어내시면 루트 이 빼기 일이니까 마찬가지로 커져서 안 돼. 숫자가 안 나오죠. 그럼 이제 A가 어, 십육보다 작으면 앞에서는 요것만 볼 거고 뒤에서는 요것만 볼 거야. 앞에서 큰 거, 뒤에서 큰 거. 그지? 그러면 얘는 영으로 가니까 유리화를 하겠죠. 영으로 갈 때만 유리화하는 거야. 자, 그래서 유리화를 하시면 위에는 이제 a n승 되고 밑에가 루트 십육의 n승 더하기 a n승 더하기 사의 n승 이렇게 나와, 그지? 합차 써서. 자, 그러면 이제 밑에서는 얘랑 얘가 크니까 이 곱하기 사의 n승이고 위에서는 a n승이야. 근데 이, 얘가 숫자가 나오면 수렴하는 거고 아니면 안 하는 거죠. 자, 그래서 a가 일이면 사의 n승분의 일이니까 영, a가 이면 사의 n승이고 이의 n승이니까 사의 n승이 훨씬 더 빨리 커지죠. 그래서 영, a가 삼이어도 영, a가 사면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지? 오부터는 위에가 더 커지니까 발산해서 안 되죠. 그래서 네 개. 육십이는 어, 자, 마찬가지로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제 로그 이엔분의 로그 n인데 로그 이엔이 로그 이 더하기 로그 n이야. 그럼 얘는 수-, 상수니까 밑에서 요거 위에서 요거, 그래서 일. 그 다음에 어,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 더하기 n분의 이의 n분의 일승인데 무한대로 가면 얘 영으로 이렇게 가죠. 그래서 일에 얘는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영으로 가죠. 그래서 얘도 일. 그래서 이. 육십오. 자, 마찬가지로 이제 루트 안에 이 차는 그냥 일 차로 빼면 돼. 그럼 완전 제곱식으로 앞에 거는 n 더하기 a고 뒤에 거는 엔 마이너스 이분의 b가 이제 완전 제곱식 만들었을 때 뒤에 뭐 숫자는 크게 의미 없고 됐죠? 어, 얘가 되면 착착 없어지면서 a 더하기 이분의 b가 오래. 그치? 그러니까 b가 지금 뭐냐면 이의 오 마이너스 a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래. 그러면 집어넣으면 이 차지? 이 차는 완전 제곱 십. 아니, 이 차하고 삼 개밖에 없어. 지금 아직 미분 안 배운 상태라고. 그 다음에 칠십일, 칠십일. 자연수 n에 대해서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를 이제 찾으래. 어, 그럼 얘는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쓰겠죠? 그래서 이제 근의 공식 쓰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되니까 뭐 x가 이엔 빼기 루트 사엔 제곱 더하기 n하고 이엔 더하기 루트 사엔 제곱 더하기 n하고 요 사이에 있대. 그지? 요, 요 만족시키는 개수를 찾아라. 뭐 요렇게 했으니까 이제 에이엔을 일단 찾아야 되겠네. 그지? 근데 우리는 어차피 n을 무한대로 보낼 거 아닌가? 음. 어? 일단은 그러면 얘가, 얘가 대충 얼마지? 얘가 이엔보다 조금 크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여기도 이엔, 이엔보다 조금 크죠? 그러면 이, 이, 유리화하자. 아, 일단 루트 안에 이 차니까 완전 제곱씩 빼. 그러면 얘가 사로 묶어내면 얼마냐? 사분의 일이니까 이엔 더하기 팔분의 일로 나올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고 무한대로 보내면 그 다음에 얘는 이엔 더하기 사로 묶어내면은 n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이제 팔분의 일이라서 여기는 이제 사엔 더하기 팔분의 일. 자, 그럼 요 사이에 있는 게, 음, 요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니까 영부터 사엔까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에이엔이 사엔 더하기 한 개. 이제 집어넣고 뭐 밖으로 빼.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되잖아. 사엔 제곱 더하기 n 빼기 피엔이 q다. 그럼 얘가 이엔 더하기 팔분의 일이고요. 완전 제곱씩 빼면 요건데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이 부분이 없어져야 숫자가 나오잖아. 그래서 p가 이고 전체 값이 팔분의 일. 그래서 q가 팔분의 일. 그래서 이십오. 그 다음에 칠십이. 칠십이는 저 수투 한 사람만 하라고 하지 않았어? 수투를 다 했어? 안 한 사람. 저 미분 저 끝까지는 해야지 이걸 풀 수 있는데 수투 진화 안 했지. 또 나머지는 다 했어? 오, 그래? 그럼, 그럼 풀면 되지 뭘 문제야? 아, 요, 요게 제일 어려운 거야. 그 요 백 번가요 중에서. 일, 일단 뭐 대충 설명하면 삼 차례. 예, 그럼 얘가 이렇게 이제 생겼잖아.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n이고 여기가 이제 n, 삼 엔 제곱이고. 됐어요? 그럼 삼차함수는 성질이 점대칭이니까 대칭점을 하나 찾을 거야. 여기. 어? 요게 세근의 평균이면서 극대극소의 평균이고 prime의 완전제곱식이 영 되는 점이면서 two prime이 영이 되는 점이 요 점이야. 이게 세근의 평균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셋 더해가지고 삼으로 나누면 되니까 요 점이, 요 점의 x좌표가 요거야, 요거. 그래가지고 극대가 되는 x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그럼 이제 여기가 에이엔이래. 여기가 극대라는 말이 이제 부분적으로 최대값이다 뭐 그런 얘기야. 그 다음에 요거랑 이제 값이 같은 게, 값이 같은 게 요렇게 오면 여기가 비엔이래. 그치? 자, 그래서 이제 에이엔하고 비엔의 이제 그 두 개 곱한 거를 표현을 해라 라는데, 삼 차가 우리 이제 성질이 이런 거 배우지 않았어? 이렇게 해가지고 일 대 일 대 일 똑같다고. 대칭이니까 요, 요렇게 잡으면 요 길이랑 요 길이도 똑같고, 요 박스 안에다 집어넣으면 삼 차야. 근데 여기가 지금 요거래. 근데 우리가 무한대 보낼 거니까 뭐 큰 것만 보면 되죠. 최고차항만. 요 점의 좌표가 요거고 에이엔이 요거고 비엔이 요거야. 그지? 그러면 여기가 일 대 이니까 에이엔하고 비엔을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이제 n제곱이니까 얘가 이제 삼분의 이에이엔 더하기 비엔이라서 이에이엔 더하기 비엔이 삼 엔 제곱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여튼 에이엔이든 비엔이든 하나만 구하면 되지? 그럼 에이엔을 뭐 찾아야지 뭐. 그럼 미분해야 되니까, 아, 미분하자, 미분해. 예, 그러면 이제 저기가 에프엑스가 x세제곱 빼기 삼 엔 제곱 더하기 n의 x제곱인가요? 그 다음에 삼 엔 세제곱에 x 뭐 이렇게 이제 돼 있으니까 우리 미분하시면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삼 엔 제곱 더하기 n의 x 더하기 무엇이냐, 그 다음에는 그럼 어 잠깐만 미쳤구나. 어 맞, 맞지? 어 비엔까지는. 그 다음에 삼 엔 세제곱에서 요점하고 요점이 prime이 영 되는 값이래. 그래서 이제 근을 구해. 인수분해 되니? 안 되네. 어 그러면 이제 근을 구하면 x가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작으니까 마이너스겠죠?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뭐 요렇게 대충 되잖아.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여기 예, 얘네가 n제곱 나오고 여기도 n제곱으로 이렇게 이제 쭉 삼분의 n으로 이렇게 묶어내시면 여기는 삼 엔 더하기 일, 얘는 여기 안에가 삼 엔 더하기 일의 제곱에서 구 엔을 뺀 거랑 똑같지? n제곱 묶어냈으니까. 그죠? 어 그럼 여기가 구 엔 제곱 빼기 삼 엔 더하기 일, 여기가 구 엔 제곱 빼기 삼 엔 더하기 일, 뭐 이렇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요게 요게 에이엔이야. 그지? 그럼 여기서 큰 거, 여기서 큰 거 이렇게 빼면 이거 어디로 가? 영으로 가잖아. 그지? 아 그래서 뭐 루트 안에 이 차니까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빼 일단. 그럼 완전 제곱식 빼면 얼마지? 구로 이렇게 묶으면 n제곱 빼기 구로 묶었으니까 얼마 돼야 되냐? 삼분의 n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삼 엔 빼기 육분의 일, 뭐 완전 제곱식 빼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래서 삼 엔 제곱 삼 엔 삼 엔 없어지고 얘가 얘가 여기서 이제 뺀 거야. 그러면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 그래서 이분의 삼에다가 삼분의 n을 하면 나중에 에이엔이 무한대로 보내면 삼분의 n에다가 이분의 삼을 하는 거니까 얘가 이분의 n이 된대.
그지? 그럼 비엔이 얘가 이분의 n이 되는 거니까 n이 되는 거죠? 그럼 삼 엔 제곱 빼기 n이 된대. 그래서 얘 이거, 얘 이거 이분의 삼 n 세제곱이네. an 곱하기 비엔이. 그래서 이분의 삼인데 내가 지금 요거는 계산을 제일 많이 줄인 거야. 응? 요거 하는 데까지는 똑같을 건데 an 하는 데까지는 똑같은데 요 다음에 계산 줄이는 거를 연습을 하는 거야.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 그냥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뭐고 얘가 뭐라서 나중에 얘가 뭐다. 뭐 요 식은 이제 요 정도 쓰시면 되니까. 아, 칠십이는 되게 어려운 거야. 그 두 군데를 다 알아야 되잖아. 알고도 계산이 복잡한데 뭐 팔십? 칠십이 정도 풀 수 있으면 아무 걱정이 없겠지. 자, 그래서 이제 팔십 번은 세 수열에 대해서, 세 수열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나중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보니까 에이엔이 무한대래. 그러니까 그냥 적당하게 이렇게 하나 두면 되잖아. 무한대 가는 걸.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는 십이 에이엔 빼기 육 비엔이 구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그럼 이제 비엔이 뭐냐면은 샵 넘어가면은 에, 십이 엔, 십이 엔 빼기 구 나누기 육이니까 어차피 극한에서 쓸 거니까 이 엔 이렇게 두면 돼. 뒤에 숫자는 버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이제 팔 엔, 팔 에이엔 빼기 사 씨엔이 이니까 극한에서 쓸 거니까 지금 씨엔이 뭐냐면 샥 넘어가면은 어, 사분의 팔 엔 빼기 이니까 그냥 이렇게 극한에서는 이렇게 쓰면 돼. 아, 숫자는 극한에서는 별로 의미가 없어. 그래서 집어넣은 다음에 버리지 말고 버리고 가서 집어넣어도 돼. 똑같은 거야. 됐어? 그래서 이게 에이엔분의 비엔이 이, 에이엔분의 씨엔도 이, 그래서 사. 아, 이, 이런 건, 이런 건 과고 가면 나오지도 않아. 이건 일반고 가도 서술형 나올 거리도 아니고 그냥 계산만 빨리빨리 할 수 있으시면 돼요. 팔십일은 자, 루트 n제곱 더하기 이엔이야. 그지? 그러면 얘 정수 부분이 얘가 n보다는 크잖아. 그지? 이게 완전 제곱식 하면 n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이게 소수 부분이야. 그럼 여기가 완전 제곱식 만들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소수의 극한값이 이제 일인데 이게 왜 일이냐면 여기가 이제 n이 있고 여기가 이제 n 플러스 일이 있는데 얘가 n보다는 크고 n 플러스 일보다 작으니까 여기 있대. 그래서 루트 n제곱 빼기 이엔 더하기 아니, 여기에서 요게 n 더하기 알파 뭐 요, 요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요거 극한값 구하라는 건데 요게 나중에 n 플러스 일로 나오잖아. 그래서 알파의 극한값이 일이야. 여기 있다가 여기로 가서 n 플러스 일로 나오는 거야. 팔십이, 일, 팔십구. 자, 이 차 방정식의 양의 실근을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쓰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근의 공식을 쓰면 x는 자, 마이너스 n 플러스 마이너스 어, 플러스가 돼야 양의 실근이겠지. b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게 이거 완전 제곱식 풀면 돼 이렇게. 됐어? 그러면? 백 번까지는 다 된 거야 그러면? 이제? 그지? 아니 백일 번부터 뒤에 도형 문제들이 조금 까다로워가지고 이제 그거 살짝 빼놨거든. 근데 뭐 사실은 뭐 백일, 백이, 백삼 뭐 이런 것들은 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고 뭐 백오, 백육 뭐 이런 애들은 저기 어디지? 음, 백십일, 백십이, 백십삼, 백십사 때문에 집어넣은 건데 백십일을 하나 볼게. 어, 우리가 이제 극한은 특히 이제 도형 같은 경우는 보내놓고 생각하시면 좀 편한데, 지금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에이디 대 디이 대 이씨가, 그러니까 하여튼 넓이가 M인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넓이가 M이기만 하면 된대. M 안 알려줬잖아. 그러니까 아무거나 잡아도 된다고. 그러면 넓이 구하기 제일 편한 삼각형이 정삼각형 아니면 직각삼각형이잖아. 그래서 정삼각형 이렇게 하나 잡으시면 이거 넓이가 M이구나 이렇게 이제 그냥 잡으면 돼. 이렇게. 자, 그래서 에이디 대 디이 대 이씨가 N 대 이엔 플러스 일 대 삼 엔 플러스 인데 우리는 극한에서 쓸 거니까 N 대 이엔 대 삼 엔이야. 그래서 일 대 이 대 삼이야. 극한을 보내면. 그래서 에이디 대 디이 대 이씨가 일 대 이 대 삼이래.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 육이라고 하면 편할 거 아니야. 그러면 일 대 이 대 삼.
그치? 그래서 이제 만들어 놓으면 얘 이렇게 생겼고 평행하게, 평행하면 동위각 억각 씁니다. 얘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얘 이렇게 생겨서 어차피 정삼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인데, 그죠? 어, 얘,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이짜리고 얘는 일짜리고 얘는 삼짜리래. 그래서 요 세 개 넓이를 구하래. 그러면 이제 자, 요 큰 거하고 요게 큰 거하고 요게 길이비가 육 대 일이죠. 그럼 넓이비가 일 대 삼십육분의 일. 그지? 그래서 이제 삼십육분의 얘는 M 이고 얘는 일, 예, 육 대 이지. 그래서 일 대 삼분의 일. 그래서 넓이비가 구분의 일. 그러니까 삼십육분의 사. 얘는 삼십육분의 구. 그죠? 그러면 삼십육분의 십사엠인데 약분하시면 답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뭐 극한에서는 이렇게 이엔 더하기 일, 삼엔 더하기 이 이런 건 의미 없다고. 우리 무한대를 보내놓고 생각할 거니까. 백십이는 아니, 이런 애들은 생각을 하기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백십이는 뭐 우리가 뭐 이런 문제가 있거든. 예를 들어서 드럼통에다가 초콜릿을 넣었어. 아? 아무거나 무작위로. 그러면 이제 뭘 넣느냐에 따라서 이제 드럼통 안이 이제 뭐 빽빽하게 채워지느냐 안 채워지느냐 뭐 이런 게 있잖아. 물론 이제 액체로 된 걸 집어넣을 때는 뭐 가득 차겠지만 액체가 아니라 뭐 고체로 된 걸 집어넣었을 때는 시중에 나와 있는 초콜릿 중에서는 가장 많이 빽빽하게 들어가는 게 엠앤엠즈래. 엠앤엠즈. 약간 타원, 납작한 타원 모양의 이제 그거. 뭐 그런 것처럼 우리가 뭔가를 채울 때 뭐 밀도라는 개념이 있죠. 똑같은 거라도 이제 물로 채우느냐, 뭐 젤리로 채우느냐, 뭐 유튜브에 무슨 내용이 있었는데 액체, 액체 괴물로 채우느냐, 뭐 이, 이런 거 같은. 음, 그래서 얘를 똑같은 모양을 이렇게 한없이 채워간다고 하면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 기본 단위가 뭐냐면 얘 요렇게 세 개가 요렇게 돼 있는 모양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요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 그지? 요, 요 삼각형 안에서, 요 삼각형 안에서 지금 원이 차지하는 부분이 이거, 이거, 아이고, 이거, 요렇게, 요, 요 부분이 원이 차지하는 부분이야. 여기가 이알이고 얘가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니까 그러면 이제 자, 우리가 뭐 전체 넓이가 어, 정삼각형 넓이가 뭐지? 사분의 루트 삼 알제곱인데, 그지? 요거 중에서 요, 요 색칠된 부분이 차지하고 있는 넓이가 얼마냐면 얘가 이분의 일 파이 알제곱이야, 그지? 육십 도가 세 개 있으니까 나중에 반원이 돼가지고, 그래서 알제곱, 알제곱 없애면 얘가 이 루트 삼분의 파이가 요, 요, 요 정, 삼각형 안에 여기 채워진 부분의 비율이거든, 비율. 그지? 그럼 요게 계속 반복되니까 전체 삼각형에서도 이, 이 색칠된 부분이 차지하는 비율이 똑같잖아. 됐나요? 그럼 전체 넓이가 얼마냐면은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인데 요거에 색칠된 부분이 이 루트 삼분의 파이만큼 들어가 있다. 뭐 요렇게 이제 잡으시면 결과물이 이분의 파이에 한없이 가까이 간다. 뭐 채워나가는 거는 이렇게 비율로 하셔도 돼. 아니면 얘는 뭐 그냥도 나오니까 원래 방법도 소개를 하면, 자, 요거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요렇게, 예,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나갈 거니까, 그지? 맨 마지막에 이제 몇 개 있냐면 n개 들어가 있, 이엔개 있는 건가? n개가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전체 원의 개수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쭉 가가지고 n개가 있으니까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개수가 이만큼 있고, 하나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 파이 r제곱이야. 그래서 이제 우리 r만 찾으면 돼. r만. 여기에다가 요 개수만큼 곱하시면 색칠된 부분의 넓이니까. 자, 그래서 r을 찾으러 가자. 그러면 자, 정삼각형이니까 이제 요 부분 보면 여기 접한다니까 구십 도, 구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니까 우리 요 부분만 요렇게 살펴서 하나를 그려보면 여기 R이죠? 그 다음에 여기 삼십 도지? 여기가 R이니까 여기가 얼마야? 루트 삼 R이지? 됐어? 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루트 삼 R이고 여기도 루트 삼 R이니까 이 루트 삼 R에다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냐면은 요 하나가 이 알이야. 이 알, 이 알, 이 알, 이 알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n개인데 여기 여기 이 알을 하나를 뺐어. 그래서 이 알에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한 게 전체 한 변의 길이인 이가 된대. 됐지? 그래서 착, 착, 착 해서 이제 R을 정리를 하면 n 플러스 루트 삼 빼기 일 요게 일이 되는 거니까 이 R이 n 더하기 루트 삼 빼기 일분의 일 뭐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됩니다. 그지? 그러면 파이 r 제곱이 어 파이에다가 n 플러스 루트 삼 빼기 일의 제곱이면 되는 건데 요 그래서 요 요 요 요거가 여기에다가 요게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개 있대. 자, 밑에서는 요게 제일 크죠? 이엔 제곱. 위에서는 요게 제일 크죠? 음, 그래서 이엔 제곱분의 파이 n 제곱이니까 약분해서 이분의 파이. 원래는 이렇게 풀고, 응? 간단하게 풀 때는 저렇게 풀고. 됐냐? 영상을 찍지 말까? 영상 찍으니까 자는 것 같은데. 꺼.